일단 맥주 드실 분 얘기해
따라봐봐.
어?
주세요.
따라줘?
따라봐봐. 첫 잔은 우리 맥주 한 잔 다 먹자.
그럼.
목마르니까 시원하게 갈증 해소되게.
어. 오빠 왜 손 떠는데?
어?
3시에 주무셔서.
원샷.
이야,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이게 진짜 대박이다.
광석 오라버니가 지금 말을 못하고 있어요. 여자들 귀에 눌려가지고 지금.
그치, 지금.
어, 오빠 괜찮지? 이 기에 눌릴 사람 아닌데.
아니, 말을 안 하시잖아요. <laughs>
힘들어서 너무 조용하셔.
찹쌀은 부먹이다.
아니, 왜 얼마 주고 샀다는데, 언니?
그럼.
진짜 싸게 주고.
찹쌀 부먹 해놓으면 이게
한 2, 3년
어, 나
쫀득쫀득해지잖아.
전에 그때 사섰는데
부먹, 나 사실 부먹 좋아하거든.
그래, 이게 찹쌀이잖아, 지금.
조호바를 살 때 얼마?
응.
이 아저씨가 나한테 뭐라더라?
아, 너요?
근데 필리핀어도 예쁜 애들 많긴 해, 은근히.
아니, 아, 공격을 하면 막.
떼거지 알지, 떼거지. 단체.
랄프로렌, 랍스 커피. 랄프로렌, 오랜만에 랄프로렌.
아, 여기 뚫렸었네?
어, 원래 연결돼 있지. 그리고 구찌. 다 폴로 거겠지?
그렇겠지.
뉴욕 감성이라고 할까? 뉴욕.
뉴욕 감성은 전혀 안 나는다.
뉴욕.
솔직히 말해서 뉴욕 감성은 전혀 없어. 뉴욕의 뉴욕도 안
뉴욕 가본 적도 없지 않나, 니는?
어.
<laughs> 그런 너가 뭘 알겠니? 와, 이쁘게 해주셨네. 맛있지? 맛있어? 여기 맛있는 걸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
나 여기 음식 3개 시켜놓고 정말 되게 재밌구나. 이런 데 되게.
김인정 변호사 다 잘 보잖냐. 아, 바람을 넣어도 바람이 자전거에 안 들어가서 보니까 또 뒷바퀴 타이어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는 그냥 자전거를 버리고 새로 자전거를 사야 되나 싶습니다. 뭔가 바람 자체가 안 들어가. 앞바퀴는 잘 되는데 뒷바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걸어서 지금 마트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걸어서 가야 합니다, 저는. 마트 가서 진짜 꼭 사야 할 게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파크웨이 퍼레이드에 있는 마트로 가고 있는데 원래 자전거 타고 가야 되는데 이 땡볕에 자전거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자전거 그냥 걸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오늘의 OOTD 이렇게 입고 햇빛이 장난 아니네. 햇볕 때문에 선글라스를 좀 껴야겠음. 아, 진짜 덥다. 나도 양산을 하나 사가지고 들고 다닐까 싶네요. 진짜 햇빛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 EMS 택배가 왔습니다. 금요일 날 와서 금요일 날 왔는데 거의 5일 걸린다고 봐야 되네요. 그래서 마른 제품들만 이렇게 보내주셨거든요. 진미채, 이런 거 아귀채, 먹태, 그 다음에 여기 찰현미, 현미, 검정색 현미, 참깨, 그리고 귀한 향이 너무 좋은 고춧가루. 너무 오래 걸립니다. 2박 3일, 보통 2박 3일 걸렸는데 이거는 요새 무슨 5일이나 걸리네요. 냉동 제품 같은 거 얼려서 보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They look so healthy. 아, 그래?
야, 이거 완전
아, 뭐야? 아, 오늘 부지런하네, 오빠.
피곤해 뻗겠는데? 아니요.
누드는 추가요?
공짜예요.
뷔페, 뷔페.
뷔페잖아.
이거 되게 한국적인 요새 유행하는 그거네요.
진짜 이뻐.
진짜 맛있어.
안에 포장.
너무 감사해요, 언니.
요새 한국에 약과가 뜬다?
완전 유행이던데요?
얘 유주도 들었어.
진짜 맛있겠다.
막스마라에서 마담 코트를 샀거든요. 지금 겨울 되기 전에 되게 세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입었는데 와, 진짜 역시 너무 퀄리티가 좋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이뻐요. 캐시미어가 섞인 막스마라. 지금 싱가포르에서 이렇게 입으니까 뭐라고 해야 되냐. 굉장히 덥지만 이번에 한국 가서 굉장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는데 퀄리티가 너무 이쁘고 너무 역시나 마음에 들어요. 거의 매장에서 사는 가격의 반을 주고 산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쇼핑. 이렇게 되어 있고 아주 아주 안감도 마음에 들고 퀄리티가 캐시미어의 느낌이 들어가서 굉장히 부드럽고 되게 망설이긴 했거든요. 제가 겨울 나라에 살지도 않는데 이렇게 고가의 코트를 살 것인가. 하지만 이왕 사는 거 저는 또 이거 한번 사면 또 20년, 30년 입지 않겠어요? 평생 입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구입한 거죠. 아무튼 빨리 추운 한국 가서 잘 입고 싶네요, 이거를. 아이고 이뻐라 이뻐라. 와, 오늘 테니스 하고 집에 가는 길. 와, 역시 테니스만한 유산소 운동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땀이 미친 듯이 많이 났음. 저번 주에 이어서 찍었는데 또 이렇게 <laughs> 많이 나오다니.
와.
사진은 이쁘게 안 나오겠네.
이렇게 코스 요리.
진짜 잘 찍었다. 쟤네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부끄러워.
디온의 결혼식에 왔습니다. <laughs> 옆에서 부끄럽다고.
Uncle went to find out. Wait for
왜 말이 없으세요?
창피해서.
아, 진짜 뭐라고 다시 한번 얘기해보세요.
창피해서 말이 없습니다.
제가 창피하다고 합니다. 예, 그만하겠습니다.
我今天穿黑色，我可以喝 red。如果穿，因为我怕丢到。
야, nice. 그룹파.
哦，对对对，我跟你讲，他很好笑诶，我跟你讲 right，啊，他 message。
야! 네. 와, nice. 더 좋은데? 더 좋아. 뭔가 로맨틱한.
Thank you.
맛있겠다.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맞자. 크리스마스다. 좀 열어놓으면 괜찮을까? 천천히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제가 이거 해드리겠습니다.
아보카도.
천천히 좀 나왔으면 좋겠구만. 아, 장난 아니고 잘 시켰다, 언니. 먹는 거. 피자가 미쳤음. 맛있다.
미쳤어 지금 우리 이거 다 먹는 것도
음.
인기 있으면
시집 잘한다니까.
거기에 있는 회원 주부님하고
말라카 엄청 좋아요.
안 가봐서
진짜 맛있겠다.
아이들 데리고 또 가는 부모들도 있으니까.
아,
나 빨리 엉덩이 봐.
어?
맛있겠다. 앙금 스프레드. 팥앙금. 요새 참 팥앙금이 맛있는 그런 나이인 것 같음. 아, 뜨거워. 오늘은 무, 오이, 양파, 뭐 고추 이렇게 넣어서 장아찌, 간장 장아찌 한번 담아보려고요. 아, 진짜 오랜만에 담아보는 거야. 잘할 수 있을지. 설탕이랑 깨꼬만 간장에 저는 하인즈 vinegar 넣어가지고 1대1대1 비율로 하면 된다는데 이거를 조금 0.5 정도? 0.6? 그 정도로 비율로 해가지고 한번 해봐야 되겠어. 이 정도? 식초는 끓을 때 넣겠습니다. 오, 딱 맞아. 오, 대박. 우와, 우와. 우와, 잘 됐다. Very healthy food. 우와.
And Jerry
얼마, 얼마? 얼마?
128불짜리 사는 걸 지금 아까 말했던 게
부드럽다.
되게 예쁘지 않아?
너무 좋아요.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죠? 그렇게 막 몇
어,
그렇다는 것 같아.
년 된 건 아니죠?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부드럽다.
신기하다.
제가 잘못 알아봤네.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뭐, 먹어보자.
안에 볶음밥 같은 거 있어요.
안 먹은 기억이 없거든.
아, 맛있겠다. 우와. 비밀바 같다. 특이하다. 네. Thank you.
Thank you.
Here.
산 이쁘네.
화장품 맛 나는데? 그러니까 되게. 예. 뭐 차같이 나오냐?
뭐. 이거 조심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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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gasps> 뭐야?
다 이쁘다.
이쁘다. 내게 거면 안 돼.
한데?
이거 뭐 여기 넣는 건 아니죠?
아니, 아니.
동 언니 가보셨어요?
힙한 데는 우리는 못 간다.
내 거는 이제 안 못 들어간다 우리.
뭐 어때요?
안 그래, 안 그래.
아, 우와. <gasps> 와, 이쁘다. 와, 되게 이쁘다, 그죠? 깐나, 내가 너무.
근데 너무
내가 꽃도 샀잖아, 오늘. 웹마켓 가서.
나는 내 인생에서 런닝 티를 한 번도 안 입었어.
녹색인 것 같아.
그래? 아니 근데 나 이런 색깔 있지. 아, 이게 하얀색. 이야. 나는 그랬는데 이게 보라. 노란색 검은색.
아.
노란색 이게 하얀색 있잖아.
이런 거.